토카보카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였습니다. 오늘 시작거든요. 일단 오늘은 수영장 관련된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려 하는데요. 일단 수영장에 딸린 집으로 가야겠죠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비밀을 한 개 찾아서 했는데 세 번 동안 엔지가 나왔고 <laughs> 지금 굉장히 넋을 놓고 있거든요. 어, 다시 생각해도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엔지를 세 번? <laughs> 일단 얘를 놔두, 놔두고 그리고 돗자리를 하나 펼쳐주도록 할 건데요. 돗자리를 한 개 펼쳐두도록 할게요. 일단 여러 개 좀 가져오겠습니다. 이 돗자리가 아니었나? 이 위에 다시 한 번 더 올려줍니다. 이거를 이렇게 반복해주면 되는데요. 어머, 어머나? 이리 오렴. 입니다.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기 때문에 됐어. 이거 빼고, 아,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캐릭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어머나, 얘 같이 딸려왔는데. <laughs> 제가 이거 어떻게 꺼내지 이러면? 잠깐만 있어봐요. 얘를 이렇게 해서 꺼내고, 어, 잠깐만. 이렇게 해서, 아, 어? <laughs> 뜻밖의 버그 발견. 충격적인데? 어, 그렇다면 이걸 이용해서 이거를 요쯤 놔둘까? 아, 아까 됐는데 어떻게 한 거지? 우연이었던가? 오늘의 결론, 이게 없어도 잘만 싸진다. <laughs> 넌 또 왜 여기 있니? 아, 그리고 그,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얘가 안 돼. 터치가. 아, 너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 진짜. 근데 그 와중에 <laughs> 얘는 점점 땅으로 떨어지는데? 잠깐만요. 너 뭐야? 일단 얘 좀 빼주도록 할게요. 해서 위로 안고, 위로 안, 위로 안고, 그래서 또 위로 안고. 이거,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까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시사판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마법을 못 쓰는 여러분들도 <laughs> 자, 이렇게 하시면은 마법을 못 쓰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물에 간편하게 뜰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봤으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어머나.